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문화, 심리, 사회 현상을 읽어주는데, 아, 요즘은 제가 신이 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뭐 방송하고 강연하고 뭐 사업도 하고 뭐 한 다섯 개 업체의 마케팅 이사도 보고 있고, 그리고 애 보고, 그러다 보니까 낙이 없어요. 뭐 술을 먹기를 하나, 가끔 뭐 아내랑 맥주 한 잔, 이거 뭐 당 이겨내야 되니까 죽어라 운동하니까 한 오 킬로그램 빼고. 근데 이게 너무 예전에 이게 또 뭐 화려하게 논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연예인들 만나서 술 한 잔 먹고 얘기 나누고 막 속닥속닥 하는 게 이게 낙이었는데, 근데 그러한 저에게 운동 이상으로 요즘 즐거운 낙이 있습니다. 뭐냐? 우리 미스터 트롯 칠 인방의 노래 듣는 거. 그리고 또 그 중에서도 이찬원 씨 보석 같은 목소리예요. 네? 제가 항상 그래요. 젊은 싱그러운 미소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신선해요. 그래서 중간에 어, 다른 오래된 가수들은 뭐 흑! 흑! 이런 거 아니에요. 근데 이찬원 씨는 해요. 근데 밉지가 않아요. 왜냐? 노래 부르는 실력이 워낙 뛰어나니까 어, 그거조차도 웃음이 나오면서도 어, 되게 귀엽다. 어, 싱그럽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노래 못하면 저 뭐야. 아우, 저 노력을 안 이렇게 되는 거. 그러니까 노래 실력이 있고 없고 차이가 그런 거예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공부 잘하는 아이가 멋있어. 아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공부 못하는 애가 잘하. 야야야, 너 또 그거 회피해. 아, 이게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어제는 제가 아, 시절 인연 듣다가 정말 펑펑 울어갖고 아, 망신해 망신해. 근데 보니까 저뿐만이 아니라 뭔가 인생을 살면서 뭐 조금의 좀 이렇게 슬펐던 일을 가지신 분들은 다 저랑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다 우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그 밝은 느낌. 십팔 세 순이 나훈아 씨 노래가 음, 순이와 헤어졌어요. 근데 이게 뭐예요? 그래도 이건 긍정적으로 내가 찾으러 가야겠다. 가야 해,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이게 뭐냐면은 내가 그래도 나는 긍정적인 남자로 순이를 찾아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 슬픈 느낌보다는 아, 막 속이 시원시원해지더라고. 막 사랑하는데 어쩔 줄 몰라서 말도 못하고 막 헤어지는 것보다는 나 그래도 해볼 만큼 해볼 거야. 그래서 찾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딱 요 나이 때가 이찬원 씨가 딱 부를 나이에요. 예? 제가 보니까 뭐 사랑에도 좀 아픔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우리 여러 선생님들께서 올려주신 답글을 보니까. 하, 그러니까 요즘에는 네이버뿐 아니라 팬들이 박사님이야. 팬들이 박사님. 네이버에 물어보지 말고 팬들한테 물어보면 이찬원 씨에 대해서 다 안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일단 제 말은 좀 줄이고요. 오늘은 싱그러운 청춘, 트로트계의 싱그러운 젊은 미소, 이찬원의 나훈아 씨의 십팔 세 순이 들려줍니다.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아, 이름 십팔 세 이름 은순이.
아, <laughs> 춤추는 게 오히려 <laughs> 그래서 더 귀여워요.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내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십팔 세 이름 은순이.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야, 참 사람이 이렇게 약할 수 있나? 에? 어제 시절 인연은 정말로 이제 막 사랑의 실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막 펑펑 울고 막 정신도 없어. 막 소주도 병째로 막 나발 불고 막 울다가 이제 몇 개월이 흘렀어요. 그리고 이제 순이랑 소개팅 한 거예요. 근데 순이가 안 와. 돈 벌러 갔어. 그래서 순이가 보고 싶어서 안 되겠다, 기다리지 말자, 가자! 한 건데, 야, 그러니까 우리 이찬원 씨는 노래 정말 잘해요. 근데 가끔 이제 이런 거 있지. 허! 순이! <laughs> 근데 나빠 보이지가 않아요. 워낙 음악 실력이 있다 보니까 음, good. 그리고 시원시원해서 좋아요. 그러니까 이찬원 씨는 요 방향으로 가야 돼. 가을, 봄 요럴 때는 좀 시절 인연 같은 잔잔한 걸로 막 사람을 미치게 하는 거예요. 심장을 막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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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물락. 사실은 그 감성이 누구에게 희노애락이 다 있는 거거든요. 기쁘고 슬프고 힘들고 즐겁고 화나고 이런 게 다 있는 거거든요. 그럼 무슨 얘기냐? 이런 울지마, 그리고 십팔 세 순이, 진또배기 이런 게 있는가 반면에 시절 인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시절 인연은 정말 이찬원 씨만의 또 다른 감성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 양방향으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런 게 사실은 더 오래될 수 있는 거거든요. 배합들이. 그래서 치고 빠지고 쿵짝쿵짝 쿵짝짝 이런 거거든요. 우리 강사들도 가야 해 이렇게 하네요. 가야 해, 가야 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첫 소절에서 순이 찾아 가야 해 하고 한번 탁 액센트를 줬어요. 그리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도 이게 그 뭐 What a wonderful world 그런 걸로 서쪽 하늘 뭐 안 되지만서도 그러니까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너무 욕하지 마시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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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셨죠? 그리고 순이 찾아가야 해. 그리고 순이 찾아가야 해. 포인트 주는 데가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그리고 마지막에 순이 야! <laughs> 이렇게 하고. 근데 저는 정말 기교 없이 꺾기와 제대로 된 트로트를 보여주는 이찬원 씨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젊은 분들도 좋아하는데 우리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칠십 대 이상 분들도, 그러니까 이제 보통 저희 다, 저희 어머니도 이제 팔십, 이제 삼 세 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조카가 가르쳐주고 또 모르는 거는 내가 와서 또 이제 우리 아이들 보러 갈 때 우리 아이들이 학교 가면은 그 시간에 또 엄마가 물어보면 이렇게 막 가르쳐주고 해요. 근데 요즘 어르신들 그래서 카톡, 링크, 유튜브 이런 거 유튜브는 또 잘 찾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 이찬원 씨의 이 노래를 들으니까 어떠세요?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죠? 이런 느낌을 자주 가지시고 또 가끔은 시절 인연 같이 그런 노래 듣고 가끔 우셔야 됩니다. 그럼 울면은 눈물이 쏙 해갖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비가 촐촐촐촐촐촐 오는데 한 십 년 묵은 때가 싹 소나기도 아니에요. 그냥 촐촐촐촐 가랑비가 내린 것 같은데 뭔가 시원한 느낌 있잖아요. 옷 젖는 느낌이 아니라 그 무더운 여름날에 정말 촐촐촐촐 내린 가랑비가 아주 조금이지만서도 내 마음을 싹 시냇물 같은 느낌이 나는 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싱그럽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트로트계에 정말 또 다른 천재 가수가 나온 거예요. 근데 뭐 물론 중간에 이제 음악을 안 하긴 했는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어차피 아이가 하고 싶은 건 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그러니까 가끔은 옛날 세대에 야 의사해, 판사해. 뭐 근데 요즘에 뭐 의사, 판사 그래도 뭐 안정된 직업인에도 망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뭐 사건 사고로 또 구치소 가신 판사님도 계시고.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걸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막 신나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저 보세요. 좋아하는 거 시키니까 어떨 때 막 엉엉 울다가 까불기도 하다가, 저 원래 이렇게 까부는 스타일 아니에요. 근데 연예인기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는 막 다 하고 싶은 거예요. 가야 해, 가야 해. 또 시절 인연하면 펑펑펑 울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노래 들으시고 혹시 우리 어르신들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한 거거든요. 제가 뭐 노인대학이나 여러 곳에 가보면은 도전하면서 꼭 성공하라는 법은 없잖아요. 실패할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리고 우리 이찬원 씨도 꼭 일 등 하라는 법 없잖아요. 그리고 오히려 어, 그 온라인 투표전에 일 등을 했는데 오히려 삼 등을 했는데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한테 이게 영광입니다라고 하는 거 더 기특하고 아름답잖아요. 그러니까 꼭 우리 어르신들 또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혹시 내가 될까 안 될까, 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권영찬이 바라는 이상향의 상담 심리학이고, 우리 이찬원 씨를 좋아하는 팬들도 꼭 그렇게 하시라고 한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찬원사랑해요. 팬들 여러분 사랑합니다.